이게 나름 그래도 좀 원순열 문제에서 기본적인 문제긴 하는데 살짝 옷을 굉장히 잘 입힌 문제 같아. 그러니까 면적에 대한 얘기를 꺼내면서 숫자들이 어디에 놓여야 되는지를 좀 지정 아닌 지정을 좀 해준 문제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일 넓은 면적이 어디야 얘들아? 여기야. 그치? 여기도. 그치? 면적에 비례해서 숫자를 쓴다 그랬었지? 그러니까 숫자도 큰 것도 면적 큰 데다 써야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은 이 보라색 공간에 쓸 수 있는 숫자는 정해졌어. 누구야?
7, 6,
7하고 6하고 5야. 5, 6, 7은 동등한 위치인 거야. 그래서 5, 6, 7을 저 외곽에 넣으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영역으로 보시면은 요 주황 영역이 있고요. 요 노랑 영역이 있습니다. 노랑 주황 중에 당연히 누가 더 커 보여? 주황이지. 주황에 들어갈 숫자는 이미 빼박이야. 누구야? 4가 들어가야 돼. 그럼 나머지 노랑에 1, 2, 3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결국 이거는 이제 단순히 이제 원순열 문제가 되는 거지. 자, 4를 집어넣을 방법의 수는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5, 6, 7을 먼저 넣는다. 그럼 너 5 나와. 5가 나와서 들어갈 자리를 선택하는 방법이 한 가지고요. 그럼 나머지 6, 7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얘네, 얘네, 얘 오른쪽 왼쪽의 느낌이니까 2팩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요 외곽의 자리가 다 다른 색깔이 입혀졌지? 그러면은 요 노란색이도 이제 원순열 개념은 없습니다. 3팩이고요. 그래서 모조리 다 곱하시면 돼요. 얼마니? 6이 12가지가 나옵니다. 괜찮아? 혹시 뭐 풀었을 때 저는 이걸 이렇게 해석했는데 이런 해석이 안 되는 건가요? 하면은 그 지점 한 번 더 같이 보고. 괜찮아? 바로 넘어간다. 2번 보자. 2번도 낯설지는 않아요.